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원 여러분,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삼일 원자력안전위원회는 이미 수명이 끝난 멈춘 고리 이 호기 수명연장 허가안을 제이백이십삼 회 회의에서 또다시 상정했습니다. 당일 수명연장안은 방사성 환경영향평가와 절차적 문제로 통과되지는 않았지만 수명연장의 전 단계인 사고관리계획서 승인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결국 수명연장으로 가기 위한 길을 터준 셈입니다. 원안위는 한수원을 감독하는 독립규제기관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가 임명한 최원호 위원장은 마치 한수원의 대변인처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외면하는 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회의에서는 사고관리 계획서와 수명연장안을 동시에 올려놓고 시행하면서 보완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참 기가 막힌 발상입니다. 원전 안전 규제의 최후의 보루인 원자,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습니까? 고리 이 호기 반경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는 삼백팔십만 명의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명과 안전이 지금 원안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정말로 국민 안전을 위한 기관인지 아니면 원자력 추진위원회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고리 이 호기 수명 안전안, 아, 고리 이 호기 수명 연장안은 부산, 울산, 경남 주민들을 볼모로 한 도박이다. 이 말은 삼 년 전 고리 이 호기 수명 연장안을 논의할 당시 민주당이 했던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와 집권 여당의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의 노후원전 수명 연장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과 지금 무엇이 달라졌습니까? 멈춰야 할 원전을 다시 돌릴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절차도 무너졌습니다. 한수원은 주기, 주기적 안전성 평가 보고서를 법정 기한보다 일 년 이상 늦게 제출했습니다. 방사성 환경영향 평가의 핵심 쟁점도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원안위는 사고관리 계획서와 수명 연장안을 병렬로 심의했습니다. 급기야 지난 시월 이십일 방사선 비상구역 주민들은 법원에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주민이 법에 호소할 지경이라면 규제기관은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저는 단호히 요구합니다. 원안위는 고리 이 호기 수명연장 심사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안전성 검증과 주민 의견 수렴, 법정 요건이 충족되지 않은 한 어떠한 계속 운영 승인도 내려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도 윤석열 정부의 노후원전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지 말고 제십이 차 전력수급 계획서에서 명확히 수명연장 중단과 에너지 전환 방침을 제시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노후원전 십 기의 수명 연장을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리 이 호기가 연장되면 곧 고리 삼, 사 호기, 월성 이, 삼, 사 호기, 한빛 일, 이 호기, 한울 일, 이 호기의 연장으로 줄줄이 이어질 것이 뻔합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에는 월성 이 호기 감속재 계통에서 중수가 누출되었습니다. 올해 일월에는 방사성 액체 폐기물 이십구 톤이 바다로 흘러나갔습니다. 최근 십 년간 사고 건수를 보면 노후원전이 신형원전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 설계 수명이 다한 원전의 안전성은 그 누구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삼백팔십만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볼모로 한 이 무모한 실험을 멈추어야 합니다. 원안위는 지금이라도 본래의 책무로 돌아와서 고리 이 호기 수명 연장 심사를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는 책임 있는 자세로 수명을 다한 원전을 멈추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